아귀는 밑에서 한 장, 정마담은 위에서 한 장.
팬티를 보여줄 거야.
누가?
저는 팬티를 안 입었습니다.
내일 아침 일곱 시면 분명 그 기사가 신문에 뜰 거예요.
호떡집에 불이 난다는 그 기사 말이죠.
그대는 무얼 닮아 이렇게 아름다우? 토끼, 사슴, 멧돼지? 낭군님.
뭐라 그랬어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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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. 예, 말, 말씀하시지요.
동쪽 성벽이 무너졌다고 합니다.
거기는 서쪽이네. 동쪽은 이쪽이고.
태정, 태세, 문단세. 예성, 연중, 임명선.
광, 광,
인, 효.
광인, 교.
낭군님이 돌아온다고 한 지 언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.
이십 일이요?
왜요?
삼 주도 안 됐어요.
아, 그래요? 아, 너무 조금밖에 안 기다렸나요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참을성이요.